새벽 4시 30분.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정숙은 눈을 떴습니다. 27년 동안 한결같은 일상이 이어졌죠. 습관처럼 아무 생각 없이 몸을 일으킵니다. 몸이 먼저 깨고 마음은 그제야 따라옵니다. 구겨진 티셔츠에 앞치마를 두르고 정숙은 거울을 봅니다. 주름진 얼굴, 부은 눈두덩. 63의 얼굴엔 그보다 더 많은 세월이 담겨 있는 듯 했어요. 오늘은 기름 냄새 덜 배었으면 좋겠네. 혼잣말처럼 흘리며 거실로 향합니다. 벽에 걸린 오래된 액자를 바라봅니다. 희미해진 사진 속 한 남자. 넥타이를 매고 갓난아기를 안은 채 웃고 있네요. 정숙은 먼지를 닦으며 사진을 쓰다듬었습니다. 여보, 오늘도 다녀올게요. 남편 상철이 떠난 건 1998년 11월이었어요. IMF가 모든 걸 쓸어간 직후였죠. 정숙의 기억 속 그날 상철은 집을 나서며 말했습니다.
나 오늘 좀 늦어.
그리고 영영 돌아오지 않았어요. 바닷가 근처에서 발견된 신발 한 켤레, 주머니 속엔 미안하다는 메모 한 장. 사람들은 죽은 거다라고 했지만 정숙은 매일 밤 꿈에서 남편을 살아있는 모습으로 만났습니다. 그는 언제나 멀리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죠. 말은 안 하지만 표정은 다정했습니다. 정숙은 그 꿈 때문에 매일 아팠고 또 그 꿈 덕분에 매일 버틸 수 있었어요. 그날 저녁 아들 성우가 말했습니다.
엄마, 나 미얀마에 봉사 다녀오기로 했어요. 한 달 정도 의료 지원이 필요한 마을이래요.
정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래, 다녀와. 몸 조심하고. 성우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정숙은 대답 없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오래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이유 모를 불안감이 가슴 한구석에 고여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정숙은 저녁 설거지를 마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온몸이 천근만근이었죠. 잠깐 눕기 전 아들 성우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엄마 여기 잘 도착했어요? 아이들이랑 한 컷?
사진 한 장이 첨부돼 있었어요. 반팔 차림의 성우가 아이들 사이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먼 이국의 햇살 아래 흙먼지와 웃음이 섞인 따뜻한 풍경. 정숙은 괜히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그래, 잘 지내는구나. 하지만 다음 순간 그녀의 눈동자가 화면 한 귀퉁이에서 멈췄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사진 배경 오른쪽 아이들 무리 뒤편에 그늘진 나무 아래 누군가가 서 있었습니다. 희미한 얼굴, 조금 흐릿한 초점. 하지만 그 눈, 그 입매, 그 표정은 너무나 익숙했어요. 정숙은 화면을 터치해 확대했습니다. 손가락이 떨렸어요. 숨소리가 거칠어졌지만 눈은 화면에서 떨어지지 않았죠. 아니야. 아닐 거야. 그러나 그녀의 직감은 이미 확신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고개를 살짝 숙인 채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도 익숙했어요. 상철 씨? 입에서 저절로 이름이 흘러나왔어요. 충격에 빠진 정숙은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사진을 다시 닫고 다시 열고 몇 번을 반복했지만 그 남자의 표정은 변함없었습니다. 정숙의 심장은 마구 뛰기 시작했고 머릿속은 혼란스러움으로 가득 찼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27년 전에 사라진 사람이 어떻게 아들의 사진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정숙은 거실로 나와 서랍 안에서 오래된 액자 하나를 꺼냈어요. 바랜 사진 속 남편 상철과 그리고 휴대폰 속 사진. 두 얼굴을 나란히 놓고 바라보던 정숙은 조용히 그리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그 사람이야. 그 사람 살아있었어. 정숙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지만 가슴 한편에선 작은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기쁨인지 분노인지 아직 감정을 정의할 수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자신의 인생이 다시 한번 뒤바뀌려 한다는 예감이었습니다.
엄마, 뭐라고요? 이 사진 속 사람이 아버지라고요?
다음 날 아침 성우에게 전화를 건 정숙은 가뜩이나 덜 깬 목소리 너머로 놀람과 혼란을 그대로 마주했습니다. 정숙은 화면 속 사진을 수없이 다시 보며 말했어요. 저 옆에 나무 아래 서 있는 사람. 고개 약간 숙이고 미소 지은 저 모습. 그건 내 아버지 같아. 정숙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무리 비현실적으로 들릴지라도 그녀는 자신의 눈을 믿었어요.
엄마, 그건 그냥 현지인일 수도 있고 멀리서 찍은 거잖아요. 잘 안 보이는데.
성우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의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죠. 정숙은 말없이 눈을 감았어요. 이미 예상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녀 자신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으니까요. 성우야, 엄만 그냥 가슴으로 알아봤어. 그 사람 살아있어. 마음 한편에서는 자신이 미친 건 아닌지 의심도 들었지만 그보다 더 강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내가 가야지. 누구도 믿지 않더라도 난 당신을 보러 갈 거야. 결심이 서자 묘한 평온함이 찾아왔습니다. 정숙은 2주 뒤 짐을 쌌습니다. 성우는 끝까지 말렸어요.
엄마 제발 그냥 잊어요. 엄마가 괜히 기대하면 더 힘들어져요.
아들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가득했지만 정숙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결연함이 서려 있었어요. 엄마는 이제 더는 모르고 못 살아. 미얀마 바간 근처의 오지 마을. 성우의 봉사활동지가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현지 자원봉사센터와 어렵게 연락이 닿았고 사진 속 남자를 찾아달라고 부탁한 끝에 한 연락이 돌아왔어요.
한 명 있습니다. 조셉이라고 불러요. 본인 이름은 말하지 않지만 묵묵히 아이들 돕고 마을 일 돕고 한국어를 조금 하긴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숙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마을로 향하는 내내 정숙은 마주할 순간을 상상했습니다. 그가 자신을 알아볼까 아니면 그저 닮은 사람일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채우는 동안 차는 마을 입구에 도착했어요. 정오 무렵 나무 그늘 아래 아이들 틈에 섞여 나무를 자르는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낡은 셔츠, 굽은 어깨, 검게 탄 손, 그리고 그 얼굴. 정숙은 멈춰섰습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어요. 상철 씨, 작은 목소리가 새어나왔어요. 그 남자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정숙과 눈이 마주쳤죠. 한참을 그렇게 서로 바라봤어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릅니다. 그러다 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고개를 돌렸어요. 정숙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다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상철 씨, 저예요, 정숙이요. 당신 나 알아보겠죠? 그는 조용히 도구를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사람 잘못 보신 것 같네요.
정숙은 그대로 얼어붙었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런 반응은 예상하지 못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나 모르겠어요? 왜 그래요, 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고개를 저었어요.
전 그쪽을 모릅니다.
냉정한 목소리 하지만 그의 눈동자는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정숙은 손에 들고 있던 사진을 꺼냈어요. 27년 전 어린 성우와 셋이 함께 찍은 가족사진. 그는 사진을 힐끗 보고는 천천히 걸어나갔어요. 정숙의 손에 들린 사진이 바람에 살짝 흔들렸죠. 정숙은 멍하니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분명 남편이 맞는데 왜 이 사람은 아니라고 하는 걸까? 내가 틀린 걸까? 아니면 그가 아직 돌아올 준비가 안 된 걸까? 마을 아이 하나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저분, 밤마다 한국말로 울어요, 몰래요.
정숙은 그 말을 듣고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혼란스러움과 안도감, 그리고 새로운 의문이 한꺼번에 몰려왔어요. 그는 상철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왜 자신을 모른 척하는지 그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었죠. 정숙은 마을에 남았습니다. 호텔도 민박도 없는 오지 마을. 그녀는 성당 자원봉사센터 구석방을 빌려 잠자리를 구했어요. 며칠만, 며칠만이라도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수녀는 그런 정숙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음 날 아이들과 함께 아침을 준비하던 자원봉사 수녀가 말했어요.
그분, 혼자 온 지 꽤 됐어요. 이름도 안 밝히고 조셉이란 이름은 그냥 저희가 붙인 거예요.
정숙은 조심스럽게 물었죠. 혹시 그분이 한국에 살았던 얘기를 한 적이 없나요? 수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끔 술을 마시면 이름을 부르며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정숙이라고 부르면서 계속 미안하다는 말만 한 것 같아요.
그 순간 정숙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복잡한 감정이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기억을 잃은 게 아니었어요. 기억을 숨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정숙은 마을을 돌며 그가 머물던 오두막 주변을 살폈어요. 그리고 우연히 그가 혼자 앉아있던 나무 뒤편 작은 헛간에서 낡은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상자 안엔 세 장의 사진, 그리고 손때 묻은 다이어리 한 권. 첫 장에는 그들이 함께한 사진. 두 번째는 성우가 돌잔치 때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한밤중 바닷가에서 홀로 찍힌 셀프 사진. 다이어리 속에는 단 한 문장만이 반복되어 있었어요. 내가 없어져야 살 수 있다. 정숙은 눈을 질끈 감았죠. 그제야 그녀는 이해했어요. 상철은 사라진 게 아니라 스스로 지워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숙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동안 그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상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 사람을 이젠 다시 세상으로 끌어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당신이 그렇게까지 나를 버렸다면 이제 내가 당신을 찾아낼 거야. 붉은 노을이 마을을 덮을 무렵 상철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작은 연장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천천히 다가가 손에 쥔 사진을 그의 앞에 내밀었어요. 이 사진 기억나요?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찍은 거예요. 그는 사진을 내려다보았습니다. 한참을 바라보다 조용히 고개를 떨궜어요. 그의 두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숙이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빛은 수천 겹의 시간이 쌓인 듯 깊었어요. 왜 그랬어요? 그날 그냥 나가서 다시는 안 왔잖아요. 상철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그는 마침내 고개를 들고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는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듯 거칠었지만 분명한 한국어였습니다.
그땐 회사가 무너졌어. 내가 보증선 친구들까지 줄줄이 파산했고, 집도 넘어가고, 사채업자들이 당신한테까지 찾아왔잖아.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과거의 상처를 끄집어냈어요. 정숙은 그 시절을 기억했습니다. IMF 직후 그들의 세계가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던 그때를.
성우가 묻더라. 어떤 아저씨가 엄마 죽인대. 그때 머릿속이 하얘졌어. 내가 있으면 당신과 성우는 끝장이라고, 내가 사라져야만 그나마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
상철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참아온 눈물이 마침내 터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정숙은 가슴 깊은 곳에서 터져 나오는 울분을 겨우 삼켜가며 물었어요. 그래서요? 그래서 그냥 떠난 거예요? 말 한마디 없이? 나한테, 우리 아들한테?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슬픔으로 떨렸습니다. 수년간 쌓아온 질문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내가 곁에 있으면 너의 삶까지 무너질 것 같았어. 당신과 성우가 나 때문에 더 망가질까 봐 그게 무서워서 도망쳤어.
그의 눈가가 붉게 젖어 있었습니다. 강인했던 남자는 이제 그저 후회로 가득 찬 노인일 뿐이었어요.
난 당신이 내 짐이라도 없이 잘 살 수 있길 바랐어. 그래야 나도 살 수 있을 것 같았어.
정숙은 조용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게 어떻게 살아내는 거예요? 당신 없어서. 매일이 전쟁이었어요. 성우가 크는 걸 혼자 다 감당해야 했고 당신이 살아있다는 생각조차 죄스러웠어요. 정숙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지만 그 무게는 더욱 커졌습니다. 상철은 무릎을 꿇었어요. 굽은 어깨가 죄책감으로 더 움츠러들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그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더라.
그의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정숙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 그 앞에 조심스럽게 앉았습니다. 그리고 손을 잡았어요. 세월이 만든 굳은 살 투성이의 손. 하지만 그리운 온기였습니다. 이제 그만 도망쳐요. 난 당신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이미 다 용서했어요. 붉은 노을은 어느새 사라지고 두 사람 사이엔 오랜 침묵이 흘렀어요. 며칠이 흘렀습니다. 정숙은 마을 언덕 아래 작은 숙소에 머물며 하루에 한 번씩 상철을 찾아갔어요. 그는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것만으로도 정숙은 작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어느 날 정숙은 마당에 나와 멀리 일하는 성우를 바라보았어요. 아들 얼굴을 오래도록 깊이 들여다보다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들에게 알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이제 말해줘야 할 때야. 그날 저녁 그녀는 성우를 조용히 불렀어요. 두 사람은 마을을 내려다보는 작은 언덕에 앉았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하늘 아래 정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 아버지, 여기 계셔. 그때 그 사진 속 사람, 맞았어. 그 사람이 내 아버지야. 성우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먼 산을 바라보며 깊게 생각하는 듯 했어요. 숨을 크게 들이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죠.
알았어요. 엄마가 그렇게 말하면 믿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의심도 분노도 없었어요. 다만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이었죠. 성우에게도 아버지는 항상 그리움의 대상이었을 테니까요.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낫다는 단순한 진리를 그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정숙은 성우를 데리고 나무 그늘 아래 상철이 앉아 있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멀리서 그를 본 순간 성우의 걸음이 멈췄어요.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상철도 고개를 들어 서서히 다가오는 두 사람을 바라보았어요.
그 눈빛엔 기대도 기쁨도 없었습니다. 그저 두려움뿐이었죠. 가족을 버린 죄책감이 그를 짓누르고 있었을 테니까요.
정말 나를 기억하세요?
성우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상철은 대답하지 못했어요. 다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입술을 달싹이며 말문을 열었어요.
기억 못할 수가 없지. 내가 마지막으로 안겨줬던 그날, 그게 내 평생 가장 무거운 기억이야.
성우는 눈을 떨구었습니다. 6살 아이였던 그는 아버지의 부재와 함께 성장했어요. 그 빈자리를 채우며 어른이 되었죠.
왜 그렇게 사라졌어요? 한 번이라도 연락할 수는 있었잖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오랜 시간 참아온 상처가 묻어났습니다. 한 번도 물어보지 못했던 질문을 마침내 던질 수 있었어요. 상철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와 너라도 살리고 싶었어. 그래서 사라졌어. 미안하다, 진심으로.
말없이 듣고 있던 성우는 한 걸음 다가섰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이제라도 그렇게 불러도 될까요?
상철의 어깨가 떨렸어요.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정숙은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조금씩 풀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모든 걸 용서하지는 못했지만 모든 걸 외면하지는 않겠다는 작은 용기가 조금씩 세 사람을 하나로 묶고 있었습니다. 성우는 한 발자국씩 천천히 상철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상철은 망설임 없이 그 손을 붙잡았어요. 두 남자의 눈에서 동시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며칠 뒤 비가 그치고 마을에 맑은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정숙은 조용히 짐을 쌌어요. 상철도 마치 결심한 사람처럼 낡은 배낭 하나를 메고 나왔습니다.
정말 나랑 같이 가도 돼?
상철의 목소리는 여전히 작고 불안했습니다. 정숙은 미소를 지었어요. 묻지 말고 그냥 따라와요. 이젠 내가 당신 손 잡아줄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단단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성우는 옆에서 그들을 바라보다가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 셋이 걷는 게 처음이네요.
세 사람은 그 마을을 뒤로하고 조용히 걸었습니다. 함께 걷는 발걸음, 같이 맞는 바람, 그리고 말없이 섞이는 숨소리. 누군가는 이들을 단순히 여행을 떠나는 가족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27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가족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며칠 후 세 사람은 그날 상철이 사라졌던 그곳 제주 바닷가를 찾았습니다.
그가 신발과 짧은 메모를 남기고 떠났던 그 바다였어요. 예전처럼 거칠지 않은 바람이 불었습니다. 잔잔한 파도 소리에 묻혀 누군가의 마음도 함께 정리되는 듯 했어요. 상철은 그 자리에 서서 긴 침묵 끝에 말했습니다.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시 올 줄은 몰랐어.
그의 목소리에는 후회와 안도가 섞여 있었어요. 정숙은 그의 옆에 섰습니다. 당신이 혼자였던 그날, 우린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이번엔 셋이서. 그녀의 말에 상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어요. 주름진 얼굴에 드러난 웃음은 오래전 그녀가 사랑했던 그 웃음 그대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